일생을 하프 연주에 바쳤지만 이제는 아름다운 연주뿐 아니라 망치질하고 펜을 굴리며 하프 문화 보급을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다는 오늘의 주인공. 도전을 멈추지 않으며 하프의 지평을 넓혀가고 있다는데요.
저희가 보통 생각하는 음악인은 아니세요. 왜냐하면은 그 미국이란 낯선 곳에 굉장히 어릴 적에 유학도 가셨고 그곳에서 어떻게 하면 이 많은 사람들이 하프를 갖다가 배울 수 있을까를 고민도 하셨고.
진심과 정성으로 빚어낸 특별한 하프로 많은 이에게 기쁨을 선사하는 중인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저는 하프 대중화를 힘쓰고 있는 안영숙입니다.
하프의 대중화를 꿈꾸는 안영숙 씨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온 곳은 서울 강남의 한 사무실. 50년 세월을 하프와 함께 보냈다는 영숙 씨. 열정이 빛바랄 때도 되었지만 여전히 현을 튕길 때면 설레고 떨린답니다.
지금 연주하는 악기는 줄리 하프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큰 그랜드 하프 47현 하프에서 가운데 옥타브, 가운도부터 높은 도까지 2옥타브를 빼내어서 만든 악기예요.
하피스트로 일생을 살았지만 요즘은 연주하는 시간보다 사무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다고 하는데요. 특별한 하프 제작과 보급이란 꿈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한 2008년쯤에 그 뮤직센터에서 티칭 아티스트라는 그런 타이틀을 저한테 주면서 그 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는데, 제가 나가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악기의 공급이 원활하지 않았고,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하프를 만들기 위해 직접 목공 기술을 익혔을 정도. 연주만 하던 손에 망치를 들고 굳은 살이 생기도록 노력한 끝에 지금의 하프가 탄생했습니다. 영숙 씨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는데요.
처음에 이건 악기를 이렇게 사람들한테 소개했을 때 들은 얘기가 교본도 없는데 어떻게 배우나. 그래서 교본을 1년 동안 열심히 만들었고요, 처음에.
이제는 하프 연주자와 제작자를 넘어 교본을 만들고 가르치는 교육자까지 1인 다역의 역할을 해나가며 하프 대중화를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처음엔 이렇게까지 일을 벌일 생각은 아니었지만 영숙 씨가 만든 하프를 연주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며 해야 할 일도 는 것이죠.
저의 롤모델이십니다. <laughs> 롤모델이시고, 그러니까 대표님, 그러니까 나이가 조금 있으신데도 지금 너무 열정적으로 일도 열심히 하시고, 저도 대표님 <laughs> 나이 때까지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희망이 <laughs> 생기는.
최근엔 교육 활동에 가장 많은 시간을 쏟는 중이랍니다. 하프의 매력은 남녀노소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는 중인데요. 오늘은 하프를 사랑하는 이들과의 여러 만남이 예정돼 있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어린이 연주자들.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하는 수업인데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다들 다양하게 다 있어요.
친구들 준비됐지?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쉬고, 도, 둘, 솔, 둘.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하프의 현을 뜨는 학생들. 그 소리도 연주하는 모습도 참 아름답죠.
2021학년도부터 현재까지 토요 프로그램 중 하나로 미니 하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의 소질을 개발하고 아름다운 선율을 연주하며 행복한 학교 생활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사실 초등학교 때 경험해보기 어려운 활동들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되게 신기해하면서도 성취감도 느끼고 만족도도 꽤 높은 것 같아요.
때론 서툴더라도 순수한 열정이 담긴 연주가 완성도 높은 소리보다 더 큰 감동을 줄 때도 있는 법이죠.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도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늘도 칠 건데 그 얘기는 우리한테 자신한테 하는 얘기고 우리 선생님한테 하는 얘기고 또 우리 다들 여기 오신 선생님들 다 같이 하는 얘기니까 본인들이 아, 나 수고했다 이러면서 치는 거예요.
난 수고했다고 해.
그저 귀 기울이고만 있어도 지친 마음을 위로받는 기분. 저만 느끼는 것 아니죠?
둘, 셋. 하나, 둘, 셋.
그냥 소리 들으면 기분이 좋은 느낌?
제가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게 되게 약간 행복하고 되게 감격스러워요.
어린이 연주자들과의 짧은 만남을 뒤로하고 아쉬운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곧바로 다른 만남이 예정돼 있기 때문인데요.
다 지역이 한 군데 있으면 간단한데 여기 있고 뭐 공주에 있고 세종에 있고 대전에 있고 서울에 있고 어떤 때 뭐 대전, 전주도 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차에서 보내는 시간도 많고요.
작은 하프 보급을 위해 매일 전국을 누비는 바쁜 일정을 소화하지만 하프를 사랑하는 이들과의 만남은 언제나 기다려진답니다. 이곳에선 한 고등학교 동문회 회원들이 하프를 배우고 있다는데요.
하주희 선생님이시고요. 제가 여기 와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제 공주에서 올라오기가 힘들어서 전공자이시고 또 켈틱 하프 책도 쓰신 하주희 선생님을 제가 여기서 지도하시게 자리를 물려드렸습니다. 네. 제가 공주에서 일주일에 두 번씩 처음에 올라왔는데 약간 느낌이 친정에 간다? 뭐 그런 느낌? 그래서
평소 쉽게 접할 수 없던 하프를 연주하며 행복해하는 사람들. 이러한 만남을 통해 직접 하프를 제작한 이유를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처음에 이 하프반을 개설해서 너무 좋다. 나 이 악기를 끝까지 해서 죽을 때까지 이걸 해서 그래도 내 인생의 악기 하나를 한번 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했어요.
이렇게 좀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냥 안 끊고 초창기부터 하는데 안 늘어요, 안 늘어. <laughs> 안 느는데도 그래도 재밌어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제일 나이가 많아요. 근데 저 후배들이 또 위해주고 그러니까 재밌어요.
실력은 제각각이지만 각자가 만들어내는 소리가 쌓이고 어우러져 제법 아름다운 연주를 빚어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여름에 연주도 했었고요. 올해 겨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호스피스 병동에 봉사 연주도 갔었고.
이제는 하프를 연주하며 얻은 기쁨과 보람을 주변 이웃과 나눈다는 회원들. 그러한 활동을 통해 기쁨은 나눌수록 커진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습니다.
현악기는 조율하는 것부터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악기를 조율한다. 피아노하고 다른 게 매번 할 때마다 조율해야 되니까 그런 게 좀 번거롭지만 일단 거기에 대한 매력을 느끼시고 자기의 악기다, 반려악기다 그러면 자기 친구같이 연습하시고.
청아한 하프 소리와 함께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황혼기. 청춘과는 또 다른 빛깔로 삶의 아름다움을 그려냅니다.
이어지는 오늘의 마지막 일정은 조금 특별하답니다.
우리 김민지 선생님이 저기 지도하시는 학생, 그 학생이 예전에 콩쿠르에도 나왔는데 시각장애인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잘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방문해서 그 학생 연습하는 것도 보고 얘기를 나누려고 가고 있습니다. 예.
작은 하프 보급을 위해 전국 31개, 미국 2개의 교육센터가 운영 중인데요. 나이도 목적도 다양한 분들이 방문해 작은 하프를 배우고 있답니다. 시각장애인 연주자 지수 씨도 그중 한 사람. 영롱하고 신비로운 하프 소리에 매료돼 2년 전 이곳을 찾았습니다.
지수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예, 콩쿠르에서 만나고 지금 몇 달 만이에요, 지금?
네, 안녕하세요. 아, 그러게요.
12월이니까 넉 달 됐네.
<laughs> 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네, 뭐 그냥저냥 <laughs> 지냈어요.
어, 그래요? 예.
이제는 경연대회를 나가고 직접 편곡을 할 정도로 실력이 부쩍 늘었다네요.
외국곡을 본인이 직접 하프로 뭐 만들었다고 그러시던데. 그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아, 그게, 그게 원래 기타곡인데 그거를 하프로 연주해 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네, 편곡해서 만들었어요.
음. 음. 편곡해서.
<laughs> 네.
처음에 이제 제 손을 이렇게 만져서 이렇게 잡게 하거나, 요렇게 하거나, 요렇게, 그럼 지수 씨가 요렇게 내 손을 이제 만져가면서, 네, 요렇게 만져가면서 자세를 잡는 거죠.
아니면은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얘는,
네, 이렇게.
지수 씨에게 하프는 취미를 넘어 삶의 의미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프 연주자로 더 큰 무대에 오르는 꿈을 꾸며 오늘도 연습을 거듭한다는데요. 그런 지수 씨의 연주를 들으며 하프의 매력을 더 널리 알리고 싶은 영숙 씨의 꿈도 함께 무르익어 갑니다.
제 꿈은 지금 그동안 시행착오도 많이 있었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도 많아서 하루하루 건강하게 열심히 살자. 예, 그러다 보면은 꿈이 이루어지든지 안 이루어지든지 행복하지 않을까. 그래서 거창한 꿈 같은 거 없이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저 하프 소리가 좋아 하프 연주자가 되었고 그 따뜻한 울림을 더 많은 이와 나누고자 제작자로, 교육자로 새로운 길을 개척해온 영숙 씨. 하프의 저변 확대를 위해 오늘도 내일도 동분서주할 그의 당찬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